찬, 찬종님.
네.
어쩐지 어떻게 신, 신, 신문 세탁하려고 씨발.
핵- 핵 썼, 핵 썼네요?
아니. 아니.
네?
설명을 제가 해드려도 될까? 이거 뭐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레지 한번 들어가셨었는데.
언제?
뭔 소리야?
레지를 이미 확인을 하셨는데 누구한테 원격 받은 적 있어요? 이분 누구지?
약간 전문용어 쓰지 말고 저희도 평범한 사람도 알아들을 수 있게끔 말해주실래요?
아니 원, 어 뭐야 핵, 핵 있네.
아.
핵이야?
와,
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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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진 백신 삭제까지 있는데.
핵이야?
아 일단은 잠시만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원격은 누구한테 받았 확인해봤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걸 받아봤다고?
아 이 기율님이 저번에 들어와서 너무 그 놀, 엄청난 인기를 누리셨기 때문에.
근데 뭐 저 백, 저, 저 백신 제거는 그냥 뭐 백신 지우고 싶어서 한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기다려.
그걸 어떻게 줘요?
그냥 뭐 윈도우 자체에 있는 저 디펜더 같은 보안 프로그램이 메모리 먹고 점유율 먹고 하니까.
아, 이거는 컨트롤은 맞는데 이 숨겨진 막 백신 삭제 이게 좀 거슬리는데 원드라이브에 있으시네. 뭐야 이거 이것도 사, 살짝 수상해 보이는.
와 뭐지? 나 이거 나 이런 거 처음 봐. 존나 신기해.
아 핵 있네요 여기.
핵, 핵이야?
와, 핵이네.
와,
아, 씨발 검금.
이런 신발라비!
예.
개새끼. 개새끼.
아니 내가 진짜 핵이었어?
씨발 새끼야.
야, 이걸 어떻게 찾는 거야? 와, 뭐야?
어,
핵쟁이 새끼.
와 설마 했는데 씨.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상당히 채팅창에 뿌리게 이 새끼.
아니 나 핵 아니 나 방금 리플 보고 핵인 거 같았는데 했는데 씨발.
그래, 내가 핵 삼십이라 했지.
나는 난 이에스피로 말고 봐서 보고 나 얘기하건데 어, 이상해.
뭐야, 뭐라고요?
서준이 아니라 찬종님인데 찬종.
찬종 이름 아 찬종 맞아요.
아.
실명.
네.
뭐, 무슨 설명 해봐요.
설명을 해드려도 될까요?
동생, 동생이 했어요, 동생이?
아, 예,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그럼 해봐요, 해봐요. 아, 해봐요, 말.
뭔 설명하려고?
이걸 설명할 수가 있나?
아...
없어요. 설명할게 이렇게 나온 이상.
아니, 뭐 그냥 카베에서 병 느껴가지고 핵 썼어요?
아,
그게 맞죠?
아, 조용히 해봐. 아, 설명해봐요.
아, 아니, 들어봐요. 세...
아, 조용히 해봐.
아니에요.
뭐, 말해봐요.
그런 거 아니고요.
그럼 말해봐요.
어, 뭐 쓴 건 쓴 건 맞는데.
네.
여기서 안 썼다?
아, 그쵸. 그런 거 그런 건데 내가 아. 사천 점 아이디를 두 개를 찍었거든요, 이번에.
네.
어.
<clears throat> 찍으면서 난 핵을 단 이번 시즌에 쓴 적도 없고, 그러니까 쓴 적은 없고 아무튼 뭐
이번 시즌에 쓴 적이 없다고요?
예.
아, 좀, 좀 더 봐볼까요, 기록 좀?
네.
예, 봐보세요.
아, 보자, 보자.
네, 한번 봐보자, 그럼.
재, 재밌네.
예, 보세요. 뭐 봐요. <laughs>
근데 일단은 딜량 자체는 저는 님 사오백다리 맨날 왔다 갔다 하던 사람 아니에요?
저는 아니죠. 저는 십칠 시즌, 십팔 시즌에 오백 넘 항상 넘었죠.
아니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이게 지금 계정 쓰면서 핵 썼어요?
안 썼죠.
써- 아니 오백 그냥 언저리 아니었어요? 사백 다리, 오백 다리? 육백 다리 찍은 적 없죠, 마감. 몇, 한 이백 판 이상.
이백 판 이상?
네, 육백 찍은 적 없죠. 그러니까 시즌을 육백 다리로 마감한 적 있어요?
봐야 돼, 봐야 돼요.
제가 아까 황코가 사준 걸로 봤을 때는 한 번도 없었는데?
뭐 옛날부터 쓰셨네.
그 마이 마이네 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에 쓰셨는데?
<laughs> 뭔,
이것부터 계속 있는데요? 이십일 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뭐예요 이거는?
뭐야? 뭔 소리야?
이십일 년도부터 있다는데?
이십 년.
이거
네.
아, 뭐야, 이거 왜 끊으셨어?
사, 사람들을 안 들어오게 하면 안 돼요? 막 다 들어, 들어 들어오는데?
아니, 왜요?
아, 뭐 어때요?
왜?
이제 상가씨 뱀 먹을
왜요, 왜요?
어차피 곧 가실
텐데
네.
텐데 어차피.
똑같죠 뭐.
아니 핵빨 나왔잖아.
어차피 이 마지막이에요 이거 마지막 이제 못 와요 여기.
네. 아까 저희한테 욕해요.
부캐로 들어와야 돼 부캐로.
아, 욕, 욕을 왜, 욕을 왜 해요?
안 볼, 사- 안 볼 사이인데.
부캐로 들어와야 돼 부캐로.
아, 뭐 아르곤, 뭐 블랙 섹터, 오레오, 뭐.
이런 건 얼마나 해요 근데 가격은?
이십 년도부터 썼는데?
네.
노래 됐네. 아 씨발 어쩐지.
아니, 씨발.
아 어쩐지 나보고 이거 핵이 나 아니 존나 아니 니마 아니 저한테 그랬죠.
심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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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심스님이랑 게임하면서 핵 쓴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아니 근데 아니 어쩐지 그- 아, 의미심장하더라.
아, 아니, 핵, 핵이 쓴 적이 없는데 뭐,
저도 핵이면 어떡할래요 하면서 이랬잖아 나한테. 핵발이 나왔잖아.
아니 이건 뭐예요 그러면? 나온 거 뭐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쿠키 기록 시간 들어가는 거 언제야? 입장 시간도 볼 수 있지 않나? 그때 그 시간대가 몇 시야?
어 저거 선홍형 거 아니 아니 아니구나.
야, 이거 자꾸 누가 올리는 거야? 올리지 마봐.
우리 아까 미- 에란겔 만났던 판
몇 시였어, 그거 시작판?
여섯 여섯 시간
이거 우리 그거?
어.
전이니까 한 시쯤이네.
아니 어차피 같이 게임했던 사람들이야 소연님이랑 오늘 봐도 문제 없어.
열두 시에 들어갔는데?
열두 시 뭐야? 한 시.
열두 시 일 분에
아니 시완아 시완
맞는 거 같은데 대충?
맞는 거 같은데?
시완
맞네. 그때쯤 그거야. 딱 끝나 끝 여기가 이, 이게 여섯 시간 전, 일곱 시간 전이 딱 끝났을 때 시간이니까 대충 맞네 시간.
열두 시 일 분. 방풀
방풀까지.
보는 거랑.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뭐야, 이거?
와, 스바, 나 내가 핵쟁이, 대리, 방풀러 싫다고 얘기했는데 이걸.
아, 씨발, 기율님 대단하다.
네, 아 근데 여자친구인데 여자친구 속이면서까지 쓴 거 아니야?
내가- 아, 내가 잘- 내가 저렇게 갑작스럽게 못 지우게 기울리 몰래 볼 불렀어.
아니 근데 그 근데 여자친구랑 같이 사는 거, 아 같이 안 사나?
잘했지.
같이 사는 걸로 아는데.
같이 안.